아웃백이 인기가 엄청나네. 기다려볼까? <laughs> 아, 근데 써있을걸?
응.
잠깐만. 예를 들어서 이거면 이런 건데 100g당 이건데
오늘 술 먹어도 되겠다.
알 수 없다 몇 g인지.
응.
와인 마실까?
슈림프 이렇게 세 마리 같이 올라가 있는 구성이고요.
네.
파스타는 아웃백에서 판매되는 세 가지 종류 중에 하나 선택 가능하고요.
네.
소주잔, 음료, 그리고 호수 커피까지 나온 풀코스 메뉴.
네. 물티슈 좀 주세요.
차범근보다 잘한다고?
과거 차범근보다. 일단 10,000원 할인해서 거기 막 도로도 해놨고 몰도 있고.
응. 손 한번 빼주시겠어요? 맛있겠다.
접시, 여기 있구나.
네. 저 소스 더 달라고 하면 더 줄걸? 아닌가?
음,
맛있어?
면이,
그냥 여기서 먹을게.
음, 면이 딱 좋다. 보통 이게 막 떡처럼,
불어서 오잖아. 배달시키면. 음. 음.
좀 짠데 맛있다.
짜?
응.
약간 소금 뿌렸구나.
오, 야, 새우도 제법 괜찮은 건데. 타이거 새우 같이.
또 준비해드릴게요.
난 내 카메라 때문에 쳐다보는 줄 알았어.
좋은 형인데.
켈리박스튜디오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요즘 제가 엄청 예뻐서 팔로우하고 있는 작가님의 작품이 이제 약간 기성 물건으로 찍혀 나와서 판매가 된 건데요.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생긴 마크가 이 작가님 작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보내주셨어요. 너무 예뻐요.
이게 뭐지? 와, 이런 것도 있다.
음.
네.
굴튀김 트러플도 괜찮겠네.
응, 이런 거 하나 먹을래?
그래?
이거 한 사람이 몇 개나 먹어야 되는 거야? 하나만 먹는 건가?
아니, 뭐 몇 개 네, 저녁 때 남자친구랑 어, 95년생.
아, 여자야? 아. 음.
아, 괜찮은데?
맛있어? 와, 맛있겠다. 언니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해요?
대충이 아니라 여튼 그냥 빨리빨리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잘해.
쉽게 쉽게 한다고?
빨리 먹어야 되니까.
빨리 먹어야 되니까 숟가락 놔줄게요. 어딨지?
출발에 나보다 빨리 한 것 같길래.
황급히. 응. No.
근데 우리가 뭐 한다고.
언니 터치하는 거 찍어야지.
응? 솔직히 이걸 찍는다고?
어?
응.
어, 프로페셔널.
아, 셰프! 셰프 소이!
네.
헐, 헐.
물만 있을 건데.
어머!
고기가 있어가지고.
의도한 게 아니었다는 게 웃겨.
아이고,
난 의도한 줄 알았어.
의도한 거 아니야.
의도한 게 아니었어.
의도한 거. 무서웠어. 너무 조금 했네. 여기만 해야지.
진짜 웃기네. 영문을 모르겠네.
고기 있는데 못함.
아요.
다소
고기를 재워.
진짜 이거 안 먹어본 고기여서.
재한 오빠는 좋겠다.
이거 냉동해놓던 컵이다.
홈텐딩은 원래는 술부터 넣어야 되는데 홈텐딩은 되는 대로 해요.
응. 大丈夫.大丈夫です. Good.
무슨 오늘 기념일이야? 그래,
아, 한 과장님 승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불어주세요.
아리가또.
얼굴 안 나와요, 언니.
아, 나 사진 진짜 이상하게 나왔어.
당했네.
와!
디사로나.
이거 제임슨 아니에요, 아직?
이거 디사로나야.
디사롤러.
아, 디사로나.
같아.
맞아. 근데 진짜 귀엽다. 어떻게 저렇게
이거 좀 나눌까요?
코네코짱.
아니면 그냥 먹을까요?
다 먹을 듯?
다 먹을 때.
응.
딱.
에이브.
이거 뭐야?
도지마로.
후르츠롤.
도지마노 브루츠로르.
도지마노 후르츠롤 です.
하이볼도 이쇼니 타베
はい.
A, B, C, D. D? 아니 A, B, C, D. 그래서 그 다음에 1, 2, 3, 4, 4.